오늘은 시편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은 다섯 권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일 편 보면 맨 위에 제일 권이라고 써 있고 이제 일이라고 써 있는데 시편은 다섯 권 그리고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성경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이나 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 인간들에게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언서를 보면 예언자들이 그냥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부릅니다. 말하는 주체가 하나님이죠. 그런데 반면에 성경에는 인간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고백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말하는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인간인 거죠. 대표적인 것이 시편이죠. 시편을 보면 인간들이 우리 하나님께 탄식하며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은혜 주시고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찬양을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에 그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인간들이 그거에 대한 반응을 말씀하는 책들이 바로 시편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하나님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반면에 우리 인간들의 소원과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는 우리 인간들의 책이기도 한 책이 시편입니다. 아마 사람마다 좋아하는 시편이 다 있을 줄로 알고 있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시편 이십삼 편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아마 좋아하는 시편이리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 시편 백오십 편인데 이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편을 뽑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시편 일 편입니다. 왜 그러느냐? 시편 백오십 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의 요약이고요, 시편 백오십 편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 받을 복은 어떤 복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 이 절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가 나타나 있고, 삼 절부터 육 절을 보면 그들이 받는 복은 과연 어떤 복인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세 가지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첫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야 하는 거죠. 둘째, 죄인들의 길에 서 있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 오만한 사람들이 앉아있는 자리에 함께 앉아있지 말아야죠. 세 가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첫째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하고요. 둘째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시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좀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시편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피할 자리는 반드시 피해야 하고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지켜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피해야 할 자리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켜야 할 자리가 있다면 끝까지 지키는 사람, 이것이 여러분 시편 일 편의 결론이죠. 시편 백오십 편의 결론은 뭐냐? 피해야 할 자리는 피해라. 지켜야 할 자리는 지켜라. 이게 시편의 결론이에요. 그게 이게 신앙생활의 요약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싶으려면 피해야 할 자리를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비결입니다. 피해야 할 자리, 거기에 서 있으면 절대로 복받지 못해요. 피해야 할 자리에 서 있으면 절대로 제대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복을 받으려면, 신앙생활 잘 하려면 피해야 할 자리는 반드시 피하고 보셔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구약 창세기 다음에 나오는 책이 출애굽기인데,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왜 애굽을 떠나야 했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당시 최고로 살기 좋은 땅이 애굽이었는데 왜 최고로 살기 좋은 그 땅을 떠나라고 하셨을까? 여러분, 애굽에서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애굽에서는 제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었고, 애굽에서는 제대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애굽은 피해야 할 땅이었어요.
여러분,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 좋은 땅이라고 해서 애굽에 계속해서 머물렀다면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었습니다. 애굽에서 오직 애굽 사람들의 종으로밖에 살 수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려면 그들은 애굽 땅을 떠나야 했던 거죠. 피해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죠. 피해야 할 곳은 반드시 피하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도착하잖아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그 땅에 큰 흉년이 들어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둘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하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거기 피난 갔다가 거기서 뭐 부인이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천신만고 끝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는 굉장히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 때문에, 가진 양떼가 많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니까 아브라함이 롯을 부르지요. 우리가 형제지간인데, 골육지간인데 부 때문에, 양떼 때문에 싸우면 되겠느냐? 헤어지자. 그리고 헤어집니다. 삼촌 아브라함이 롯에게 기회를 주죠. 네가 동쪽으로 가면 난 서쪽으로 가겠다. 그러니 네가 먼저 택해라. 그때 롯이 어디를 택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택했죠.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택한 이유가 무엇이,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기가, 고모라가 살기 좋은 땅이었다는 거예요. 롯은요, 소돔과 고모라의 영적 상태는 고려하지 않았어요. 눈으로 보기에 그 땅이 굉장히 살기 좋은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자기 육신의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소돔과 고모라를 택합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합니다. 그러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 이하 쭉 보면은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간 날로부터 날마다 소돔 사람들이 저지르는 음란한 모습과 날마다 소돔 사람들이 저지르는 불법한 마음을, 그런 모습을 보고 심령이 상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모습 때문에 날마다 롯은 고통을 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피할 곳을 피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오히려 롯은 피해야 할 곳을 피하지 못하고 그 피해야 할 곳을 찾아 들어간 사람이 롯이었어요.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할 때 롯은 그동안 자기가 쌓아왔던 것, 자기가 누려왔던 것 다 잃어버렸어요. 재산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이 말씀합니다. 피해야 할 자리 반드시 피해라. 여러분, 피해야 할 자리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자리에 서 있으면 복을 받지 못하고 피해야 할 자리에 서 있으면 절대로 제대로 신앙생활 잘할 수 없습니다. 피해야 할 자리 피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요, 피해야 할 자리 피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죄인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 함께 서 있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만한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함께 앉아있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은 피해야 할 자리를 떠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피해야 할 악인들의 꾀는 뭘까? 지금 내가 피해야 할, 서 있지 말아야 할 죄인들의 길은 뭘까? 내가 지금 앉지 말아야 할 오만한 자리, 아, 사람들의 앉아있는 자리는 과연 어딜까? 우리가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셔야 되죠. 하나님, 내가 피해야 할 자리에 서 있다면 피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도저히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길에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새로운 피할 길을 열어주셔요. 도저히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던 여리고를 하나님이 무너뜨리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왜냐? 피할 길을 만드신 분이 예수님이시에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다. 우리에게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으신다면 그 예수님 의지하여 피할 길을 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는 복 있는 사람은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지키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이 절에 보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죠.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입니다. 왜냐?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들음에서부터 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켜야 할 자리는 믿음의 자리인데 그 믿음은 어디서 생기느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믿음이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간단하게 젖먹는 아이에게 아이의 비유를 하고 있는데, 아이가 잘 자라려면 엄마 젖을 잘 먹어야 된다는 거지요. 엄마 젖을 잘 먹는 아이는 건강하게 잘 자라고, 반면에 엄마 젖을 잘 먹지 않는 아이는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없다는 거죠. 믿음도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잘 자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절대로 건강한 믿음의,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이들을 키울 때 되도록이면 군것질 하지 못하도록 부모님들이 신경을 쓰는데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밥을 먹지 않고 군것질을 좋아하는 아이가 건강하게 제대로 잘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부모님이 정성껏 해주는 밥을 잘 먹는 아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지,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군것질만 일삼는 아이는 절대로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말씀 듣고 읽고 묵상하는 것보다 묵상하는 것보다 믿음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르지 않고 세상의 신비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이상한 방법은 여러분 하지 마셔야 해요. 믿음이 절대 그렇게 자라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믿음이 없어집니다. 신앙생활은 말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말씀을 떠난 믿음은 더 이상 믿음이 아니고, 말씀이 떠난 신앙은 더 이상 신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할 자리는 믿음의 자리인데, 그 믿음의 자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고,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려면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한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 점령을 앞에 두고 모세가 죽었잖아요. 그리고 모세를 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아무리 자기 자신을 생각해보고 돌아보고 또 돌아보아도 자기는 모세만한 능력도 모세만한 권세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제대로 인도할 그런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 같아서 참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망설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여호수아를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자 여호수아가 천사에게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믿음의 자리를 끝까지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준 그 말씀을 떠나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준 말씀을 늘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해 주시리라.
여러분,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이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늘 가까이 하는 것이 곧 여호수아서 전체의 주제예요. 여호수아 전체의 주제는 이 땅에서 복 있는 자리, 믿음의 자리를 지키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건데, 그게 시편 일 편, 이 편의 말씀이죠. 다윗의 마지막 유언이 뭡니까? 다윗이 마지막 숨을 거둘 때 아들 솔로몬이 찾아올 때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믿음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야 하는데 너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라. 이게 다윗의 마지막 유언이었어요. 복 있는 사람, 피해야 할 자리는 피해야 되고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믿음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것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셔야 합니다. 피해야 할 자리 피하고 지켜야 할 자리 지키는 것, 그것이 시편의 요약이고 그것이 성경의 요약이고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피해야 할 자리는 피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시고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믿음과 인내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늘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피해야 할 자리는 피하고 지켜야 할 믿음의 자리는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너무 약하여 피해야 할 자리 피하지 못하고 여전히 서 있을 때가 너무나 많았고 지켜야 할 자리 지키지 못하고 그 자리를 벗어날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백합니다. 우리의 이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서 피할 수 있는 길은 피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켜야 할 자리는 끝까지 그 자리에 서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